5월 21일 5시 30분이고요. 제가 지금 현재 보면은 제가 이제 지갑이 없어졌거든요. 지갑이 이제 신분증, 운전면허증, 안전교육이수증 안에 들어있고, 또 제가 이제 쓰는 뭐 또 여러 가지가 있고, 그거 이제 지갑이 없어지면서 제가 차에 지금 휴대폰 거치대 요것도 이제 들어와서 빼간 상태고, 이걸 제가 왜 올려놓냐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을 죽이거나 지령을 받고 하거나 제 방 윗방이나 제가 여기 307호에 있어요. 러브홀릭에. 러브홀릭 307호인데, 청주에서 제가 이제 어떤 여인이 내려왔어요. 근데 휴대폰이 없다는 거예요. 휴대폰이 없다고 해서 저한테 043으로 해서 전화가 와서 친구가 친구분이 저 사람은 전화가 없는 사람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예전에 이태원 아이들 죽일 때도 차량을 가져오지 마라 해가지고 아이들 버스 타고 기차 타고 해서 올라가서 160명 아이들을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서 많이 죽었죠. 박근혜 대통령께도 작업할 때도 세월호 그렇게 해서 아이들 바다에 수장시켜서 이제 죽였죠. 그런 사건들이 현재 윤석열 대통령님을 이렇게 해하려고 하는 자들이 국민 속에서 지령을 받아서 이상한 짓들을 많이 해요. 근데 저한테 작업하다 지금 걸렸습니다. 지갑까지도 지금 없어졌고, 안에 이제 제가 이제 마패가 있는데 그거까지도 없다고 하면서, 그분이 57세고, 이름을 이제 얘기를 안 하지 신분증을 안 봤습니다. 이땡땡 뭐라고 하시는데, 이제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이 교육 뭐 교사로서 뭐 좀 그만뒀다 하시는데, 눈에 보면은 이제 저기가 있어요. 사람 눈을 보면 모든 것이 다 보이고, 또한 이 독극물 저기 때문에 눈이 계속 이제 다크서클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서 자기는 피해자다 하면서 많은 자들이 이렇게 좀 교란을 하거나, 청주 같은 경우는 유독 심합니다. 청주에서는 많은 교육을 시키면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해서 주민 곳곳에 숨어서 지령을 받고 하는 자들이 많아요. 그러나 또한 청주에서 공사하다 보니까 외국 그 북한 있죠? 북한에 있는 장교들을 70명 정도 되죠. 비행기로 실어다가 이제 북한으로 문재인 정권 때 이렇게 해서 어쨌든 뭐 통일이 안 됐기 때문에 뭐 이런저런 사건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쨌든 저도 제가 이런 활동을 하면서 부정선거 감시단에 또 뭐 정반씨 국민들 죽이는 거 이런저런 걸 제가 활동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런 작업들이 들어왔었다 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57세라 하시는데 이게 참 조심하셔야 합니다. 국회의원들도 연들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다 끈이 떨어지고 일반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대도 않은 이런 작업에 쉽게 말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깨어있지 않으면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자, 여기까지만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한 번 더 통일이 돼야 이런 일들이 없겠죠. 여기까지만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없어졌습니까?
신발은 누구 신발인데?
아, 여기 이제 여자분 건데, 아, 들어오세요?
들어도 됩니까?
예, 들어오세요. 왜냐면 이제 제가 지갑이 이제 없는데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일단 들어오십시오.
아십니까?
예, 제가 사실 뭐 조그만 뭐 마패 같은 거 있어요. 이제 지갑에 이렇게 넣고 다니는 게 예, 있는데, 예, 제가 누님한테 이제 어제 뭐 저랑 같이 살자가니까 이런저런 걸 제가 말씀을 드려서 있어서 이제 내가 이렇게 마패도 이제 이렇게 손에서 자기가 보고 했는데,
네. 네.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이에요?
아, 일단 들어보세요.
같이 지금
아, 이게 저랑 이제 쉽게 하면 청주에서 자기가 피해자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일반 전화로 이제 처음에 전화가 왔어요.
예.
043에서 청주에서.
네.
그런 이제 다른 분이 휴대폰 전화 와서 청주에 물건을 치울 게 있다 해서 제가 올라갔었는데, 예, 이분을 그래서 만났어요. 예, 만났는데 뭐 하다 보니까 피해자라고 해서, 예? 이제 내려와서 위험한 것 같으니까 제가 정반시 이런 피해 있는 사람들 그런 거 이제 잘못된 거 이런저런 걸 좀 케어를 해주거나 좀 알려주거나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분도 그렇다고 생각해서 제가 모시고 왔어요. 이제 얘기를 해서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자기가 무슨 자꾸 이제 다른 사람이 따라다니면서 원래 이제 하는 거 있잖아요. 알고 계시잖아요. 이분들 알고 계시니까 교사에 또 교사시니까.
뭐 오늘 지갑 잊어버리는 건데 지갑 어디 놔두시는데 지갑을.
그러니까 지갑을 방에 놔뒀는데 제가 마패를 이제 보여드리고 여기서 있었는데 이제 그게 없어졌단 말이에요. 제가 이제 그 마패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사실. 다른 게 아니라.
나는 지갑을 어제 여기 협탁 있는데 위에서는 봤는데 그 후에는 보질 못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같이 있었는데 제가 마패 때문에 그러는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제가.
나는 여기 위에 있는 거는 봤거든요,
예.
네, 지갑.
내가.
예.
근데 전혀 보질 못했어요. 아까
예. 그 이제 제가,
그리고 아까 내 짐을 다 본, 나는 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아니 어이가 없어도 어쩔 수 없고.
찾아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찾아봤는데 없으니까 경찰을 부른 거예요. 왜냐 그 마패는 그냥 저기에서 되는 건 아니라, 예, 누님, 예, 이제 신분증이나 신분증 이분이 이제 전화번호도 없고, 원래 간첩단들은 많은 사람들 다니면서 제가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예, 무슨 말씀 대충 아실 거예요?
와, 나 어제 여기 있는 거는 봤거든요? 여기 위에 있는 거 이거 아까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예.
와,
그래서 제가 이 사람이 누구야?
뭐 하시는 분인데 선생님?
아, 저요?
네.
예, 저는 뭐 요 남지 삼거리 자원에, 예, 일하는 사람이에요.
진정 좀 하세요.
예, 그래서 제가 녹화인데,
진정하세요. 진정 좀 하세요.
여기 있네, 지갑
어이가 없잖아.
예, 일단은
여기 있네.
와, 어이가 없어.
어디요?
지갑 여기 있네.
와,
그러니까 내가 저기 하니까 딱 보세요.
선생님, 진정 좀 하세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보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니까 이렇게 이제 감춰놨을 수도 있다는 얘기.
여보세요.
아,
그러니까 일단 제가
내가 어제 여기서 봤고요.
기다려봐요.
경찰이 찾았으니까 일단 예, 됐습니다.
어머머머,
됐습니다.
예, 일단 경찰이 계시니까, 아, 여기, 예, 여기 있네.
웬일이야? 나 노트북 금방 꺼냈죠?
예, 제가 이거는 예, 됐습니다.
이거 누가 옮겼어요?
예.
아, 잠깐 흥분 좀 하지 마세요.
아니 누가 옮겼어요? 아까 전에는 없었으니까.
흥분 좀 하지 마시고 잠깐만요.
예, 일단은, 예, 아니 그냥 제가 뭐 그냥 이거는
보시다 마패 보시다 마패 뭔데 이거?
흥분 좀 하지 마시고요.
뭐 아무것도 아니니까,
저희가 예.
보시다 마패 안 보시다 마패.
예, 그냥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니까 그냥.
마패 뭔데 이거야?
아니 그냥 제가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잠깐만요.
중요한 물건이니까.
그러니까
일단
어쨌든 뭐 이건 제가, 예?
아니,
신분이랑 좀 저희가 왔으니까 신분이랑만 좀
중요한 물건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그럼 됐어요.
다 있지.
확인하고 갈게요. 일단.
예, 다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싸움이 되지 싸움이.
예, 예.
나.
예, 이제 지갑은 잘 찾아서 제가 뭐 운행하고 있죠. 참 여러 가지 살다 보면 일이 참 많고, 아, 그분이, 예, 자기가 피해자다 해서, 예, 이렇게 이제 접근을 했는데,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감투를 쓰고 뭐 이런저런 일을 하다 보니까, 예, 57세라고 하는데 이땡땡 되십니다. 그래서 뭐 고등학교, 예, 교사예요. 교사인데 하도 괴롭혀서, 예, 그만뒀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집을 치워달라 이렇게 해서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예, 전화가 와서, 안에 뭐 제가 영상을 또 찍어 놓은 게 있고요. 예, 근데 참 그렇게 하면서 접근을 하는 분들도 많지만 참 사실 여러 가지, 예, 제 전화를 제가 이제 새벽에, 예, 이렇게 이제 그분이 밑에 자고 저는 침대에서 이렇게 자는데, 제 전화 가지고서 뭐 여러 가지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영상도 보고 했는데, 저는 이게 이제 교육이 됐기 때문에 전화기 검색 기록이나 다른 거 한번 싹싹 다 지우고 케어를 하고 항상 그렇게 합니다. 훈련이 됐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렇게 하는데, 검색 기록에서 자기가 지우고 또 다른 창에 보면 또 그게 있어요. 저분은 그걸 모르셔서 다른 사람 이름이 탁탁탁 뜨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간첩들은 쉽게 얘기하면요, 여인들 가지고 사실 작업을 많이 하고, 그분들이 또 코드가 있습니다. 이런저런 뭐 음악이라든지 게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해서 뭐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이제 괴롭히게 하거나 통증이 오게 하거나 또 암호를 주거나 뭐 딱딱 소리가 나게 하거나 이게 볼펜 가지고 여러 가지를 해서 그 듣는 이 감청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제 난수 방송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해요. 그래서 알 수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반도에 통일이 되지 않기 때문에 참 이게 어려운 거예요. 잡아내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뭐 저분이 뭐 간첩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거짓말을 저와 같이 살자고 이렇게 같이 와서 있던 사람인데, 제가 뭐 몸을 섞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기록을 남겨놔서 많은 분들이 당하시니까 이것을 뭐 알려야 되는 거고, 저는요 역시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거짓말 하시니까 또 저하고 눈을 보면서 얘기를 잘 못 하십니다. 저는 이제 뭐 제가 산기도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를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것을 알게 돼서 정부에서 하는 일을 참 감사하게도 제가 뭐 조금씩 뭐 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저분들 같은 경우는 이 끊는 작업을 많이 해요. 끊는 작업을 많이 하는데 그런 것은 참 간첩과 국민이 함께 사는 것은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가 국민분들은 참 모르시는 게 참 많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이걸 올려놓은 이유는 증거가 되니까 또 올려놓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참 여인들이 저기 한다고 해서 함부로 했다가는 또 학교도 가고 그분들이 서서히 사람을 죽여서 그런 생명도 앗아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일단 제가 기록을 여기까지만 올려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